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8월 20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지난 주 후반에 흐름의 움직임들이 전반적으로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. 그 부분은 22일, 23일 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을 재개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반적으로 흐름이 상당히 좀 양호하게 움직여 나갔던 그런 모습이고요. 그래서 미국도 지난 주말에, 지난 금요일이었죠. 지난 금요일 날 나름대로 아주 양호하게 상승으로 마감을 짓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졌습니다. 그러한 부분에 우리나라의 어떤 부분인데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경협주예요. 북한과의 어떤 관계 개선에 있어서의 흐름들, 이 부분들이 지금 일정을 보면 8월 말에 폼페이오가 방북을 하기로 지금 일정이 잡혀 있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에 9월 달에 남북 정상회담, 그 다음에 뭐 종전을 추진을 한다 그러는데 이게 될지 안 될지 이거는 모르겠고, 어찌됐건 간에 9월 달까지 계속적으로 남북 경협주에 관련된 부분의 이슈가 계속적으로 등장을 해서 움직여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경협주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좀 지켜보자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현대 엘리베이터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, 그 다음에 현대건설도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거기에다가 중장기적으로 이 SK 상당히 좀 좋은 종목이니까 요 부분들 잘 좀 보시면은 좀 좋겠고요. 어찌됐건 지금 일단 주초 흐름은 나름대로 좀 상당히 좀 괜찮게 움직여 나갈 걸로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일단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우지수는 또 사상 최고치 경신을 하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. 흐름의 움직임은 상당히 좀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나스닥은 조금 좀 약한 그런 흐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바닥권 있는 데서부터 반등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.
무엇보다도 좋아 보이는 부분이 지금 원달러 환율인데, 이 원달러 환율이 고점 있는 데서 쌍고점을 형성을 하면서 아래쪽으로 좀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. 지금 1120원 있는 자리가 상당히 좀 중요한 자리인데 이 자리를 깨고 밑으로 들어가는지 그 부분 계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나가실 필요가 좀 있겠고요. 그래서 지금 흐름의 움직임은 1차적으로는 좀 글로벌 시장의 어떤 흐름이 나름대로 좀 좋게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다만 지금 중국 쪽의 흐름이 좀 안 좋아요. 지금 중국 쪽의 흐름이 조금 안 좋은 상황에 그 다음에 25일로 일정이 지금 잡혀 있는 것 같은데 23일에서 25일 잭슨홀 미팅이 미국에서 잡혀 있어요, 일정이요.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강달러 정책에 대한 어떤 기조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부분의 우려가 약간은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시장을 보는 데 있어서 1차적으로 주초에는 나름대로 좀 양호하게 위쪽으로 좀 쭉 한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. 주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씩 다시 또 밀려 들어가는, 그러면서 완전히 박스권을 돌파하기에는 지금 현재는 모멘텀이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주초 강하게, 주 후반으로 갈수록 좀 약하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좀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 남북 경협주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우선적으로 계속적으로 우리는 지켜봐 줘야 되겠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런 측면에서 일단 중요한 종목을 뭐 한두 종목만 한번 살펴보면 뭐 현대 엘리베이터의 흐름, 일단 긍정적인 흐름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이 긍정적인 흐름이 위쪽으로 12만원 있는 정도까지는 계속적으로 좀 이어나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홀딩 뭐 관점으로 계속 접근을 해나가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. 현대 엘리베이터와 비교를 해서 봤을 때 현대건설은 이제 스타트 들어가는 그런 상황의 모습이에요. 역시 7만원 있는 데까지는 계속적으로 위쪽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판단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 SK 쪽입니다. SK 쪽은 중기 종목인데 지금 흐름의 움직임을 보면 지난 주 후반 뭐 금요일 이때부터 SK에 대해서 리포트가 지금 계속 나오는데, 짧게 리포트를 내는 쪽에서는 리포트를 36만원 목표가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고, 또 그 다음에 좀 길게 보는 사람은 40만원 이상 SK에 대해서 목표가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애널리스트들이.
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보여드리는 부분이 주봉 차트인데, 이 주봉 차트를 보면 지금 쌍바닥까지 완성을 시키고 지금 터닝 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요. 그래서 SK는 좀 길게 가지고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SK도 꼭 좀 포지션을 잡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외적인 종목들에 대해서는 일단 장중 흐름의 움직임을 좀 살펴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릴 계획이고요. 그래서 오늘 단기 종목, 단타 종목으로는 지금 서희건설을 하나 꼽아놨는데 요건 상황 추이를 조금 보고 장 시작하는 모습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어찌됐건 지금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, 오늘도 활기차게 한 주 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